说这个道理，
이 도리를 후대의 불자들이 알지 못하고 경전을 집어들고 가볍게 두고 쉽게 보고 합니다.
他拿起经本来，知道过去古来的人
과거 선현들이 어떻게 경전을 번역했는지 안다면
而且翻译经的一场是
경전을 번역하는 역경원의 사람이 몇천 명입니다.
有的用文字的，
어떤 사람은 윤문을 하고 한 글자도 아주 심각하게 고려를 합니다. 정의를 내리는데 매우 힘이 듭니다. 역경을 하는데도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印刷术发
우리가 지금 경전을 볼 때 인쇄술이 발달하다 보니 공경심이 없습니다. 가볍게 흔들면서 공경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깨닫는 사람이 적습니다.
更没有了。
도를 성취하는 사람도 적습니다. 과일을 증득하는 사람도 적습니다. 왜냐하면 일 분의 마음을 내면 일 분만큼 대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런 마음도 내지 않는데 경만한 마음으로 성불하려 하고 도를 성취하고자 하고 생사에서 해탈하고자 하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无量劫了的意义。
무량겁 이래로 쌓은 업입니다.
我们现在
그래서 우리가 지금 들은 법을, 이 법을 반드시 소중히 보아야 합니다.
就是我们现在学这个经，
바로 우리가 지금 이 경전을 배우는데 널리 펴는 이도 적고 쓰는 사람도 많지 않습니다.
地藏菩萨告诉我们，
지장보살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반드시 지극한 마음을 일으켜야 합니다. 이 법뿐만 아니라 어느 법을 배우든지 반드시 지극한 정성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수확이 있습니다.
不是说我们学佛
우리가 불법을 공부하고 성불을 하고자 하고 생사에서 해탈코자 함을 말하지 않더라도 우리 이 세상을 보십시오.
从小学到
돈 몇 푼 벌려고 해도 초등학교, 중학교, 대학교까지 내지는 대학원 연구생까지도 한 가지 학문과 기술, 전공을 배워서 그래서 밥벌이 하기가 그것이 밥벌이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야만 잘 먹고 잘 살 수 있고 좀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생사에서 해탈하고자 불법을 배움은 무량겁의 공고함과 윤회를 모두 단절하는 것입니다.
把无量劫断绝。
那么这个代价就 高了，要这么付出，
그것은 더 높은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不是轻心慢心，随随 便便到的。
가볍고 태만한 마음으로 적당히 얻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看看过去那个的故事啊，道
과거에 도를 닦은 조사들을 보십시오. 그분들이 어떻게 성취하셨는지.
说到开悟，
깨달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여러분들이 명심견성, 돈초지기, 입증불이라는 말을 들었을 것입니다.
见多方便，禅门一炷香，
얼마나 편리합니까? 선문에서는 한자루 향이 향 하나 피우고 그 자리에 장, 어, 좌선하면 그 자리에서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그 시점만 봅니다.
大家只看到这一时了。那个禅宗的大德无量劫来的修行，你没看见。
그 선종의 대덕들이 무량겁일의 수행을 여러분들은 보지 못합니다. 현재 깨달은 모습만 봅니다. 이 깨달음이란 분명히 아는 것입니다. 만약 한번 깨달으면 바로 성불하는 것이라면 석가모니불이 수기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십시오. 석가모니불을 계승하신 분은 오직 미르부처님 뿐입니다. 내가 그때 고산에 머물고 있었는데 선방하고 강당이 둘 사이에 항상 쟁론이 있었습니다.
禅堂说我们这一一开悟就
선방에서는 한번 깨달으면 바로 성불이라 했습니다. 언제 깨닫는가 하면 선문에서는 한 줄기 향이라고 합니다.
烧
이 한 줄기 향이 다 타고 나면 돈초지기 입증불이라고 합니다.
有
그렇게 간단하고 쉬울 수가 있을까요?
那些佛那都成佛了，
그럼 모두 다 성불하고 이 세상에 중생이 없을 겁니다.
不是这个样子。
그렇지 않습니다.
开悟明白，你
단지 깨달아서 알아진 것뿐입니다. 그가 과거 무량겁의 한 수행을 여러분들이 압니까?
你看他一时不行啊。
한때의 모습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불자님들이 경전을 배울 때에 경전을 존중해야 합니다. 삼보를 존중해야 합니다.
法宝啊，
법보는 부처님이 안 계시면 법보가 바로 부처님입니다.
经书当佛
여러분이 경전을 부처로 볼 수 있으면 깨달음과 생사해탈이 바로 많이 가까워진 것입니다.
恭恭敬敬的，
어떤 경전을 배우든지 간에 공경을 해야 합니다. 내가 보니 아미타경을 독송하는 많은 법우들이 아미타경을 아무렇게나 들고 다닙니다.
一点恭敬心升极乐世界 去了。
전혀 공경하는 모습이 없습니다. 극락세계 왕생할 수 있겠습니까?
我给他下个断语，
내가 단정적으로 말합니다. 아미타경도 존중하지 않는다면 염불하는 것도 다 거짓입니다. 진실이 아닙니다.
你必须有个诚恳心嘛。
반드시 정성스러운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善男子，要用占 察三世果报差别者，我想观察我过去，
선남자여, 만약 삼 세 가운데 업보를 받는 차별을 점찰하고자 하는 사람은 나의 과거를 관찰하고자 한다면 과거에도 과거의 과거, 현재의 미래가 있습니다.
过去的还有过去、现在、未来，现在的有过去、 现在、未来，未来的现在有三种，现 在、过去、未来，三世就是九世，
현재에도 과거, 현재, 미래가 있습니다. 미래에도 과거, 현재, 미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 세는 바로 구 세입니다.
再加那个根本无明，这十四，一般我们都说十四。
거기에다가 근본 무명을 더하면 이것이 십 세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모두 십 세를 설합니다.
这想入占察轮，学占 察三能业报经，就得先学会入占察轮。
점찰윤상을 쓰고자 하면 점찰선악업보경을 배우려면 반드시 점찰윤상 쓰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那你把这个轮呢，第一个轮啊，开成六个，
여러분이 이 윤상은 첫 번째 윤상은 여섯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윤상은 전부 합해서 열아홉 개입니다.
我们那轮一共是十九个啊，这是先是六个的，第一 轮
먼저 여섯 개로 첫 번째 목륜입니다.
每一个轮都是四 方面，
각 윤상은 모두 네 개의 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四方面三面写上字，一面空白，
네 개의 면에 삼, 삼면에는 글자가 쓰여져 있고 이 한 면은 공백입니다.
空白的意 思，他 已经超出数字了，
공백의 의미는 이미 숫자를 초월했다는 뜻입니다.
不在数字之内，
숫자 안에 들어있지 않습니다.
所以凑这个十九 个数字，
모두 열아홉 개의 숫자가 맞추어져 있습니다.
这个六个轮，第一个 轮可以一 二三，再一个轮可以四五六，再 一个轮可以三七八九，再一 个轮可 以十、十一、 十二，
이 여섯 개의 목륜은 첫 번째 목륜에 일, 이, 삼을 새깁니다. 그 다음 목륜에 사, 오, 육을 새깁니다. 그 다음 목륜에는 칠, 팔, 구를 새기고 그 다음 목륜에는 십, 십일, 십이, 그 다음 목륜에 십삼, 십사, 십오를 새깁니다.
再一个轮可以十三、四、十、十五，第六个轮开十六、十七、十 八。
여섯 번째 목륜에는 십육, 십칠, 십팔을 새깁니다.
为什么每一个轮都空出一面来呢？
왜 모든 목륜의 한 면을 공백으로 비워두는가 하면 그 한 면은 표시합니다.
那一面表示六个轮一起掷的时候全 是空白，一 个字不现，
여섯 개 목륜을 함께 던졌을 때 모두 공백이고 하나의 숫자도 나타나지 않으면 그것은 그가 삼계를 초월했음을 설명합니다.
说明他超出三界了，你已经得成就了，不是数字所能见。
이미 성취를 했다는 것입니다. 숫자가 점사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所以每一个轮生口意
그리고 모든 윤상에는 신구의 세 개가 있습니다.
就是三个，而这数字都是表身口意的。
이 숫자는 모두 신구의를 표시하는 것입니다.
这个六个轮加起来
이 여섯 개의 윤상을 모두 합하면 열여덟 개입니다.
都是十八个。这十八个表什么？
이 십팔이라는 숫자가 무엇을 뜻하는가 하면 육근, 육진, 육식을 표시합니다.
表你 六根六 尘六识。用 占察轮离不开你六根六 识六识，三六十八。
여러분이 점찰 윤상을 사용할 때에 이 육근, 육진, 육식을 떠나지 못합니다.
你造业是无论造善 业恶业，只要你一作 业，
그래서 삼 곱하기 육은 십팔이 되는 것입니다. 선업을 짓든지 악업을 짓든지 간에 생각을 짓기만 하면 이 열여덟 가지 범주를 떠나지 못합니다.
离不开这十八个。
우리가 과거, 현재, 미래의 선악의 차별을 묻고자 한다면 도대체 선업을 지었는지 악업을 지었는지 바로 이 여섯 개의 윤상으로 점찰을 합니다. 이 점찰 윤상은 단지 과거의 선업이 중한지 악업이 중한지를 알려줍니다. 혹은 업이 중한지 중하지 않은지를 알려줍니다. 중하지 않으면 공백입니다. 공백은 중하지 않다는 표시입니다. 이 숫자들에 대해를 더해서 마음에서 생각하는 것과 자신의 업과 상응해야 합니다. 상응한다는 것은 서로 계합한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업을 지을 때에 안이비 설신의와 색성향 미촉법, 그리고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 의식이 열여덟 개 중에 하나도 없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왜 열아홉 개 윤상인가 하면 우리에게 근본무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열여덟 가지가 다 근본무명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이 모든 숫자가 다 하나의 숫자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하나가 바로 근본입니다. 이것을 수상법이라고 합니다. 이 윤상은 일체중생의 육근의 무더기, 무더기를 나타냅니다.
根之具。所以这个经又叫法具法门，
그래서 이 경전을 근취법문이라고 합니다.
六根六尘都聚在一起的法界法门。
바로 육근 육진이 모두 모여있는 근취법문입니다.
啊，这六根六尘呢，都是以自性 清净心而起的，这叫意识境界。
육근 육시, 육진은 모두 자성 청정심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을 일실경계라고 합니다.
意识境界下半部去讲，
일실경계상입니다. 이 일실경계는 학원에서 설명할 것입니다.
因为意识境界
일실경계는 우리의 근본입니다.
根本，根本，一日一时境界产生无明，
일실경계를 의지해서 무명이 생겨납니다.
我们不知道法界性，不了解法 界，
우리가 법계의 성품을 모르기 때문에 일체의 법계를 모릅니다.
念思维错谬的妄想分别，
생각하고 사유하는 것이 잘못됩니다. 그릇된 망상분별입니다.
因此就现妄境界。
그래서 망령된 경계가 드러납니다.
因为有妄了，产生取舍，
망상으로 인해서 취하고 버림이 생깁니다.
好的想取，执着不舍；赖的
좋은 것은 취하고자 하고 집착을 하고 버리지 못합니다. 싫은 것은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데 그러지도 못합니다.
想 不沾边，办不到。
이것을 집업소감이라고 합니다.
记业所感，过去的因缘跟现在的因缘感召的。
과거에 지은 인연이 현재의 인연을 불러온 것입니다.